이불 밖은 위험하다? 너무 추우니까요. 따뜻한 이불 속에서 뒹굴뒹굴하고 있으면 세상을 다 얻은 듯이 행복한 요즘. 거기에 귤 한 박스까지 옆에 딱 놓고 까먹다 보면 천국이 따로 없는데요. 다만 문제가 좀 있죠. 맛있으면 0칼로리라더니 그게 다 피가 되고 살이 되어 넘칩니다.
그래서 일단 하면 체중 조절도 되고 나쁜 지방도 분해하고 막 태우고
좋은 것 자체가 지방을 분해하는 효과가 있다.
혹시 알고 계시나요? 굳이 먹는 것을 줄이지 않아도 땀을 흘리지 않아도 살을 뺄 수 있다는 수상한 소문. 그 진상을 알아봤습니다. 코로나19 대유행 이후 부쩍 늘어난 배달음식 주문. 그런데 이 음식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다?
이런 지방.
문제의 지방을 뚝딱 해치워버린다는 이 행동. 벗고 또 벗고 계속 벗어라. 벗기만 하면 살이 저절로 빠진다는 이 꿈 같은 이야기. 과연 사실일까요? 사실이라면 뭐 한 번쯤은 해볼 만하죠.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몸으로 그냥 자기만 하면 된답니다. 그래서 붙여진 이름, 알몸 수면. 비만으로 고민하는 이들에게 정말 하나의 희망이 될 수 있을까요? 지긋지긋한 살과의 전쟁 없이도 연예인 몸매를 가질 수 있다는 소문. 그 진상을 지금부터 밝혀보겠습니다. 알몸 수면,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되겠죠.
우리가 살이 빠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요?
갈색 지방을 늘리는 방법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지방이라면 늘어날수록 살이 되는 건데요. 대체 갈색 지방이 뭐길래?
얘는 조금 달라요. 그래서 에너지를 연소를 해서 에너지를 칼로리를 태워서 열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 열을 가지고 우리 에너지를 또 다시 쓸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우리 몸에 좋은 역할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인 한 사람의 근육은 보통 1g당 13칼로리를 소비하지만 갈색 지방은 무려 6,000칼로리나 소비한다는데요. 그런데 말이죠. 갈색 지방은 옷을 벗어야만 쓸 수 있는 건가요?
이게 갈색 지방을 치면 거기도 딱 첫 문장이 그렇게 나와요. Get cold 하면 갈색 지방이 늘어난단 말이에요. 첫 문장이 나오거든요.
지방을 태워 에너지를 소모하는 갈색 지방은 체온이 떨어졌을 때 활성화되는 것이 큰 특징인데요. 그런데 도통 모르겠습니다. 수면과는 어떤 관계가 있는 걸까요?
호르몬들이 좋은 게 많이 나와요. 자는 도중에는. 잠을 잘 자면 면역 호르몬도 많이 나오고 어느 정도 체온이 떨어졌을 때 갈색 지방의 분포가 더 늘어나고.
목 뒤, 어깨, 등뼈, 쇄골에 위치하는 갈색 지방과 체온의 밀접한 관계는 사실 입증된 지 꽤 됐다고 하는데요. 잠과 관련된 여러 변수를 측정하는 수면 다원 검사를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머리와 이마에 붙인 센서로는 뇌파를, 손가락에 착용한 센서로는 산소 포화도를 파악할 수 있다는데요. 자, 먼저 옷을 입은 채로 30분 동안 잠을 청해봤습니다.
얼마 안 돼 뇌파가 안정되면서 깊은 수면에 빠져들었는데요.
기상, 기상.
비몽사몽간에 열화상 카메라로 체온도 측정해봤습니다. 결과는 35도. 자, 본격적인 실험은 이제 시작입니다. 벗고 자면 체온은 어떻게 변화할까요? 탈의 후 검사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은 환경을 조성하고 30분가량 잠을 청해봤는데요. 자, 이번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기상, 기상, 기상. 기상.
알몸 수면을 하고 나서 체온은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자, 결과는 33도! 옷을 입었을 때보다 일시적으로 2.5도 감소했네요. 체온이 낮아진 만큼 갈색 지방은 활성화됐겠죠? 그리고 갈색 지방이 활성화된 만큼 다이어트 효과도 거둘 수 있다는 사실! 더 놀라운 건 이 알몸 수면이 체중 감량에만 좋은 게 아니랍니다.
이제 우리가 보통 온도가 떨어지면서 잠이 들고, 그 다음에 온도가 조금 더 떨어지면 깊은 잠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아침이 되면 온도가 올라가면서 잠을 깨는 게 되는 거죠. 약간의 이제 불면증 같은 게 있거나 잠에 입면하는 과정이 좀 불편하다라고 한다면 조금 벗고 주무셔도 체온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될 것이다.
옷을 입고 자는 게 불편한 분들은 벗었을 때 뒤척임의 횟수가 줄어 더 편안하게 숙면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소문은 그럼 사실로 봐도 될까요?
아까 체온이 벗어서 체온이 떨어지면 그럴 수 있다. 단 모든 사람한테 다 적용이 될 수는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알몸 수면이 오히려 숙면을 방해할 수도 있다는 걸까요?
자기한테 청량감을 유지하고 어느 정도 그 정도 체온이 떨어지는 게 자기한테 스트레스 호르몬이 안 나올 정도 유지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민감도가 다 달라요. 그래서 자기는 벗고 자는 게 일단 처음에는 좋지만 그게 자는 도중에는 체온이 너무 떨어져서 자기한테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가 된다면 그분은 오히려 계속 더 잠을 깨니까 불면증이 될 거고, 잠을 못 자면 그 다음날 오히려 식욕을 더 땡기게 돼요. 역효과죠.
결국은 뭐 만약에 내가 내 방 안 온도가 추운데 굳이 나체 수면을 할 필요가 없는 거고 벗고 잘 필요가 없는 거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내 온도는 잘 유지를 하면서 적당한 온도를 유지하면서 떨어뜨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 소화기관이 약하거나 땀이 많다면 그다지 좋지 않을 수도 있다는데요.
연세가 드신 분이나 어떤 기저질환으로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 뭐 차갑게 또 그다음에 나체로 주무시다 이걸 권해다가 오히려 부작용이 더 심각하게 일어날 수 있으니까.
무심코 따라했다간 저체온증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특히 당뇨가 있거나 심장이 안 좋은 분들은 정말 큰일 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잠을 잘 때 이제 새벽 3시쯤 되게 되면은 이제 콜티졸이라는 호르몬이 나오게 됩니다. 콜티졸은 지방과 글라이코겐이라고 하는 것을 포도당으로 만들어준 역할을 하고, 지방이 분해가 되니까 좋은 잠을 잘 자게 되면 살이 빠진다라고 하는 자연의 다이어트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는 거죠.
관건은 질 좋은 수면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숙면의 비결은 뭘까요? 그 첫 번째는 낮에 잘 깨어 있어야 한답니다. 낮에 충분히 햇빛을 보고 활동했다면 밤엔 은은한 노란빛만 가까이 하시고요. 거기에 반신욕도 좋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럼 오늘 밤엔 모두 꿀잠 주무세요.